일본의 방해 공작을 피해 비밀스럽게 조직된 정부. 임시정부 설립을 돕기 위해 세계 각국에 퍼져 있던 동포들은 여력이 되는 대로 자금을 보탰습니다. 미국 동포들도 농사일을 해 한 푼 두 푼 힘들게 모은 돈을 독립운동 자금으로 보냈습니다.
노동자로 하와이 왔다가 이쪽으로 이민 와가지고 사는 분들이 아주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오 불, 십 불, 뭐 이십 불 이렇게 내서 어, 우리나라의 독립을 도왔어요. 참, 아, 지금 생각하면은 얼마나 눈물겨운 일인지 몰라요.
대한민국 임시정부라는 것이 천구백십구 년에 세워지잖아요. 삼일운동의 영향으로. 그 첫 해 재정 수입의 약 오십 퍼센트가 재미동포들이 기부한 돈입니다.
이듬해 삼월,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하늘에서의 독립전쟁을 꿈꾸며 캘리포니아 윌로스에 비행학교를 세웁니다. 처음 하늘을 주목한 건 임시정부 군무총장 노백린 장군. 일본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한국 무관학교에서 후진 양성에 힘쓰던 노 장군은 천구백십 년 일제가 국권을 침탈하자 상하이를 거쳐 하와이로 넘어가는데요. 하와이에서 국민군단을 창설해 독립군 양성에 전념하던 그는 미국 본토로 건너가 비행학교 설립을 구체화합니다.
원래는 육군사관학교 육군 출신이지만은 일본은 대항하자니 일본은 육군하고 해군하고는 막강했거든요. 앞으로 전쟁은 공군력이다. 그래서 거기서 캘리포니아에다 비행학교 설립을 합니다. 해가지고 뭐 기록에는 뭐 칠십칠 명, 뭐 재학생까지 칠십칠 명 이렇게 나오지만 뭐 그런 확실한 건 아직 나타나질 않고.
윌로스 비행학교 설립에 가장 큰 도움을 준 건 백미대왕으로 불리던 한국인 농부 김종림이었습니다. 윌로스 시내 사료 보관소에는 천구백십구 년 김종림이 쌀농사를 위해 사백만 평의 땅을 임대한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자신의 농장 부지와 오늘날 돈으로 백억이 넘는 돈을 선뜻 내놨습니다.
He was really dedicated to Korea. He was a, he was very patriotic.
The, uh, our, our grandfather passed away when we were fairly young, that he did try to instill in his children and his grandchildren a love for, for Korea. And he was so passionate about that. Um, his oldest daughter's name was Korea.
미국 동포사회도 비행학교를 돕기 위해 다시 한번 힘을 모았습니다. 한인 청년들이 조국 독립을 꿈꾸며 하늘을 난다는 소식은 미주 한인 사회의 자랑이었습니다.
I am so proud of being a descendant of them because they came together, they were patriotic, and this is a symbol of it right here. You can see the printing press that they got out to get the weekly newsletter to keep the concept of the Korean nation alive. And you don't hear about it because they were such a small community.
하나의 그 비행대를 세운다는 것이 혼자의 힘으로 하는 것은 절대 아니고 많은 한인들이 참여를 했고 기여를 했고 삼일운동 직후에 그 미주 한인들도 전쟁의 당위성, 독립전쟁의 당위성을 절감하기 시작하고 그 결실이 바로 윌로스 비행학교 대 윌로스 비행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늘에서의 독립을 꿈꾼 한인 청년들이 그렇게 윌로스로 모였습니다. 그 중에는 이미 다른 비행학교에서 비행술을 배우던 한인 청년들도 있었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날씨가 맑아 비행을 하기에 더없이 좋았던 레드우드 비행학교. 이 학교 교관이던 브라이언트가 윌로스 비행학교의 초대 선생이 됐습니다.
Because there seemed to be people coming from everywhere to take flying lessons here.
I also heard that there were Korean students.
Oh, yes. Yes, they were definitely Korean students. Built-in purpose that the Willows program had. The Willows program was set up specifically for teach the young men from one country to be part of the country's um, movement towards a national identity. And that was not part of Redwood City's idea at all.
당시 이런 비행기로 비행 훈련을 한 겁니다. 보기만 해도 아찔한데요.
Uh, well, the headline says, Flyer escapes three hundred foot fall. What he did was fly the plane up. He was apparently practicing for the testing procedure. And he flew the plane up to three hundred feet, 'cause that's what you had to do to pass the tests. Something went wrong, and the plane went nose down into the ground.
훈련생 중 가장 기량이 뛰어났다고 전해지는 사람은 박희성입니다. 박희성은 조종사 시험을 치르다 추락사고로 인해 평생을 후유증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박희성을 임시정부는 대한민국 비행장교 일 호로 임명했습니다.
라이센스를 땄지만 그 이후로도 그 후유증에 많이 시달리셨다고 들었, 들었어요. 그래서 많이 다치셔가지고 시름시름 저기 뭐야 아프시고 그래서 몸이 저, 점점 쇠약해지면서 결혼도 못 하시고 젊은 나이에 미국에 와서 그 끊임없이 그, 그 신념이 그 소원이 자기가 그 비행기를 타고 일본하고 싸우는 것이 신념이었다고.
자랑스러운 아버지죠. 우리는 어리고 힘이 없어 못했지만 아버님은 일종의 선각자시라 여기 오셔서 그거 했고 또 성명을 발표하시고 다 하셨으니까 저 대단한 아버지였다 하는 건 자부심을 가져요. 네. <laughs> 고맙죠. 네.